난이도 어렵다잉. 이거 이거 옛날에 카오스 에메랄드인가 그거 있던 그 맵인데. 뭐지? 이건가? 오, 목숨 두 개지. 현명하게 가자. 어, 현명하게 가자. 먹지마 동전. 죽음을 줘. 라바리프. 어리석게 동전을 먹고 갈 필요가 없어요. 목숨 두 개면 얼마나 불리해. 죽어야지 지금. 아이고 뜨거워라. 누가 그거 먹으래. 죽을 수가 없어. 내 마음대로 못 죽어. 됐다. 목숨 세 개로 가자. 목숨 세 개로 가는 게 현명하지. 난 어리석지 않습니다. 가자. 목숨 세 개로 시작. 아, 쾌적하다. 아, 진짜? 셋, 둘, 셋. 와우, 불 맞을 뻔했어. 천장 조심. 아야! 뭐야 저거. 통? 이거 뭐 그치 그치 있을 것 같더라. 아하! 말도 안 돼. 그냥 앞으로 가자. 오. 아허! 아하! 야씨, 이거 왜 이렇게 배치가? 배치가 미쳤어. 먹을 거 불 있죠? 아, 이거구나. 달려! 헉! 야, 가시 맞을 뻔했다. 뭐야 이거. 가자. 우린 무적이야. 달려.
달려! 우린 무적이야! 달려! 아이, 뭐야 이거. 헛! 어, 뭐야 이거. 오! 이런 비밀이 사십육 개? 야! 예, 대로님 안녕히 주무세요. 늦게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너 불! 난! 이거 옛날에 소닉 쓰리 앤 너클즈 당시 있었던 맵이에요. 어? 오, 비밀. 비밀 대박. 오, 대박. 구십일? 목숨! 목숨! 여섯 개, 여섯 개. 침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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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 여섯 개만. 여섯 개만. 침착, 침착. 세 개만. 세 개만. 세 개만. 하나, 둘, 셋. 오케이, 됐어. 예, 케이에이치, 케이에이치제이님 안녕히 주무세요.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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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거 쉴드가 돌 쳐낸다. 이제 보스 느낌 나는데? 귀엽다고요? <laughs> 무슨 소리세요? 그래, 날아! 갈 수 있어. 계속 달리다 보면 언젠간 보스전에 도달하겠지? 촉! 백칠십일 개? 이십구 개만! 그럼 보너스 하나 더! 이십구 개. 보너스! 제발. 이십구 개만 먹게 해주세요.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이십육 개만요. 이십육 개만. 이십육 개만. 아! 이십육 개만요. 아, 불? 불? 화력.
팔십, 이십 개만요! 아! 보스네. 뭔데 이거? 아! 뭐야 저거 어떻게 치는 거야? 빨개질 때는 치면 안 될 것 같은데? 그냥 지 스스로 고장난다. 그냥 지 스스로 고장나요. 아! 혼자 고장남. 아, 아, 아! 그치, 혼자 고장나고 있어. 이제 치, 그치? 이제 쳐도 되지. 아! 다섯 개. Good? 그래서 나, 난이도 있을 때 어려워요. 특히 그 지하수 그쪽이 어려웠어요. 그 지하 그 물, 물 속에 있는데 수중전. 수중전 진짜 어려웠어요. 배치가 너무 이상했어. 못 배치가. 라바리프. 어, 바위 아니야! 이것도 압사? 이거 압사존 아닌가? 안 돼요! 그만! 안 돼! 안 돼! 나가! 나가. 타고 올라가고 점프. 이거 어떻게 가? 어? 나 이거 두 번째로 먹어봐. 이거 왜 여태까지 안 보였지? 이게 두 번째 판인데 여태까지 하면서? 못할 것 같은데 나. 아까 그대로 아닌가 이거? 덤벼라. 더럽게 못 먹는구나 진짜. 아, 동전. 점프? 이게 아 뭐야 저거 못 치네. <laughs> 지름길로 가려고 했었는데 지름길이 안 되네. 꼼수 안 되네 이 게임. 너무하는 거 아니야? 꼼수도 엄연히 실력인데. 지름길로 가서 덮치려고 했었는데 저거. 동전 동전.
점프? 우르르르르. 헉! 아, 이거 안정적이다. 깰 수 있을 듯? 깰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 소유 칸치. 오케이. 오십칠. 파란색 어디 갔어 또? 어떻게 이렇게 피해가면서 못 먹지? 아! 아직도 반절이야? 더 먹어야 돼? 어렵다. 야! 야! 먹어! 동전? 아직도 사십 개. 삼십오? 삼십 개. 이십팔 개. 아, 동전 다 날림? 이거 뭘 쓰나 있나, 이거? 열다섯 개. 동전이 부족한데? 열일곱 개. 아, 제발 좀! 이거 뭐 얼마나 더 먹어야 돼? 뭐야, 매치 쓰리? 아직 더 있어요? 동전. 점프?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 이거 되긴 하냐, 이거? 나 이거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거? 뭐 얼마나 더 먹어야 돼? 하, 뭐 이거 감을 못 잡겠어요. 뭐 얼마나 더 먹어야 돼? 아예 못 하겠는데 이건? 뭐 계속 얼마나 먹어야 돼? 팔 아파. 먹는 게 아니에요? 아, 먹는 게 아니에요 이거? 아, 뭐 따라잡는 거예요? 아, 진짜? 나 먹는 건 줄 알았어.
이거 뭐야? 일로 가는 게 아닌가 봐. 아, 파란 공을 먹어서 속도를, 아, 그 뜻이구나. 먹고 자빠졌네. 어? 동, 목숨. 으악! 아! 뭔데? 지금 왜 죽었지? 왜 죽었지, 지금은? 어, 지금 왜 죽었는지 모르겠다. 아, 아. 뭐지? 동전 먹었는데? 위로 가자. 호! 핫! 편하구만. 아, 이거 가는 거 아니구나. 증, 아, 그러니까 증기에 맞은 거 아는데 이게 있어요. 내가 동전을 동전이 영 개인 상태에서 동전 먹자마자 맞으면은 죽어요. 동전 카운트보다 맞는 게 더 우선으로 처리되더라고요. 지금 그렇게 해서 죽은 것 같아. 동전을 먼저 먹긴 했는데 동전 먹고 카운트가 좀 기다려야지 되는? 먹고 가자. 뭐지? 뭐지? 이, 이거 아니야? 팔로우 감사합니다. 물은 안 먹어. 우와, 압사될 뻔. 이거 아까 한 거잖아. 띠든. 여기서부터 이거부터 먹을까? 이거는 아까 했던 거 같아요. 이거 아까 했던 거다. 이거 방심해서 못 깨지 않았었나? 예, 네로 클라우디우스님 안녕히 주무세요. 늦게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하하! 어디로 가야지? 이쪽? 아, 저거 맞아? 점프 저거밖에 없지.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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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었어. 육십사 이쪽 똑 또도독 똑 또르륵 똑 또르륵 똑 호룩 삼십 개. 하나 둘 하 하하 하 하 하하 하 하 하하 하 하 하 하 열 개. 하나닥 호 호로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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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이거다. 깼다잉. 그래, 토큰이야. 아이고. 아아. 어? 이거 어떻게 먹죠? 여기? 이거? 아니네? 아니네? 육십이 개. 아이고. 불. 압사만 조심하면 된다. 육십이. 와우, 칠십일? 칠십이. 아. 올라가? 계속 이채로 가야 돼? 가자. 어? 또 빅 링이 있어. 빅 링. 다시 시도. 가자. 이제 아, 알아버렸어. 넌 죽었다 이제. 널 부셔버리겠어. 유에프오를 쫓아가라 그거죠. 넌 죽었다 유에프오 녀석. 파란색을 먹으면 빨라진다. 그 스피드를 이용해서 유에프오를 쫓아가라. 넌 죽었다 유에프오. 나의 소니크가 스피드를 발휘할 테니까. 갑니다. 이끄요. 가자.
가소크! 가소크! 동전! 거의 다 됐어. 아, 이렇게 한 거구나. 열나 허무하다. 아, 이건 진짜 허무한데요? 이건 많이 허무하다. 와. 쫓아가는 거였었구나, 진짜. 그거 여태까지 먹으면 어쩐지 너무 어렵더라. 어렵더라고요. 이십이 개만 먹으면, 이십이 개만 먹으면, 열네 개만 먹으면, 열네 개, 열네 개만, 아, 이건 아니야. 열네 개만 먹으면 됩니다. 열두 개만. 동전 열두 개만요. 어! 야호! 제발! 저기 있어요! 두 개예요! 없지? 아싸, 목숨! 다행이다, 그래도. 목숨은 받고 죽었다. 여기까지 가나요? 다섯 개. 가자. 톡! 불꽃. 여기서? 이거구나. 비켜. 앞만 보고 달린다. 보스 냄새 슬슬 진동하는데요? 보스 냄새 진동하는데요? 우와, 이 철퇴는 뭐야? 뭘 본 거지? 와, 밟을 수도 없어 이거? 와, 테일즈야, 너가 중요하다. 와, 테일즈야, 너가 쳐야 돼. 난 지금 잘 모르겠어 저걸.
야, 뭐야 이건. 아, 잘했어. 헷! 아, 이거 감을 못 잡겠네 이거. 테일즈야! 테일즈야 제발 부셔버려! 핫! 테일즈야 뭐하니? 야 테일즈야 부셔! 그렇지! 잘했어. 야! 테일즈야, 저 진짜 어떻게 잡으라는지 모르겠어. 감이 안 잡혀요. 망했다! 어떻게 잡으란 거지? 감이 안 잡히는데? 어떻게 잡으란 거야 저걸? 뒤에서 쳐야 돼? 쫓아가서? 안 되잖아. 아, 어떻게 하란 거야? 동전 먹어야 돼! 감이 안 잡혀요. 저건 피해야 되고. 저거 진짜 어떻게 해야 되지? 잘 모르겠다 진짜. 어떻게 하란 거야?
아, 안 돼, 안 돼. 진짜 제발. 어떻게 하라는지 모르겠어. 그냥 뛰어간단 말이지? 이러고 뒤를 쳐? 와, 뭐야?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거? 뭘 어떻게 치라는지 모르겠네. 아, 그냥 이렇게, 아, 살짝 쳐서? 알았어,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아닌가? 야! 제발. 어려워. 아, 알겠어, 이제. 아, 이제 알겠어요. 아, 그래서 가운데, 아, 점프 뛸 곳이 있으면 안 되는구나. 이제 파악됐다. 아, 너무 많은 목숨을 주고 알게 됐네. 아, 점프 공간이 없으면 안 뛰는구나. 지금 여기선 뛰고요. 이렇게 점프 공간이 없으면은 안 뛰어요. 아, 간단한 거였네. 그러네. 쉬운 거였네. 패턴을 모르니까. 오, 방금 그 운이 좋았다. 아, 좀 더 가까운 데서 해야 되겠는데? 뭐야, 이건?
어려워. 야, 동전 먹어. 와! 어려웠다. 뒤에서요? 뒤에서 너무 빨라서 쫓아가기가 어려워요. 둥둥땅. 다음 좀 가나요? 메탈릭.